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일 정해진 시간에 따라 드려지는 모든 예배 가운데 말씀의 은혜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만져주시고 새롭게 결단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세워주신 예수사랑 이야기 찬양단과 대천교회, 대천장로교회 성도들이 주님의 이름을 높여 온 마음으로 찬양 올려드릴 때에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우리의 죄된 모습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로 정화시켜 주셔서 온전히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예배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 들고 대언하시는 김태민 목사님께 성령 충만함으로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또한 선포되어지는 말씀 앞에 듣는 성도들 모두가 말씀을 바르게 이해하고 순종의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들의 마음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하나님 말씀을 실천하기에 힘쓰고 모든 삶 가운데 겸손과 감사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위대하신 사랑을 풍족히 누리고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모르는 이들에게 본이 되어서 하나님 사랑을 증거하며 전하는 성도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 이백이십삼 쪽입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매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에게 증언하거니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음이라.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묵상한 말씀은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기 전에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모아놓고 이야기한 내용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번에 예루살렘으로 가는 이 여행이 그의 마지막 여행이 될 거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결국 그곳에서 사도 바울은 군인들에게 붙잡혀서 로마에 끌려가고요. 사도 바울은, 사도 바울은 마지막까지 예수님에 대한 믿음과 신앙을 지키다가 순교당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제 떠나는 이 여행이 마지막 여행이 될 거라는 것을 알고 있었고 잡히지 않기 위해서 여행, 그 선교 여행을 가지 않거나 다른 데로 도망갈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그러지 않았죠. 어떻게 사도 바울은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무서워하는 그런 죽음 앞에서 도망치지 않고 당당하게 그 죽음 앞에 설 수 있었는가 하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서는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우리가 아는 많은 사람들 중에서 죽음을 이겨낸 사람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분명히 있죠. 안중근 의사도요, 이토 히로부미한테 총을 빵 쏘면요, 내가 죽을 거 알고 있었어요. 몰랐을까요? 알고 있었어요. 몰랐으면은 바보였을 거예요. 아, 모를 수가 없죠. 그냥 가서 총이 아니라 그냥 가서 싸대기만 때렸어도 그냥 바로 잡혀가는 거였을 거예요. 그런데 그는 도대체 무슨 용기가 나서 겁도 없이 가서 총을 쐈느냐 그 말이에요. 왜 그랬을까? 조국을 위해서, 그의 사랑하는 어머니를 위해서 그 독립운동을 해낸 거예요. 미국 대통령 중에 아브라함 링컨 있죠. 그 사람이 무슨 일을 했습니까? 노예 해방을 위해서 노예 해방을 위해서 막 전쟁까지 불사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아, 그때 막 대부분의 부자인 부유한 사람들이 그럽니다. 아, 흑인들을 노예로 쓰지 않으면 우리 목화밭에서 목화 못 따요. 이거 하면 우리 적자입니다. 노예가 있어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기쁜 일이 아니었던 걸 안 아브라함 링컨은 노예를 해방시켜야 된다고 했어요. 피부색 가지고 우리끼리 차별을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이야기했어요. 하나님 앞에 우리는 모두가 평등하다고 했어요. 피부가 노란색이든 하얀색이든 까만색이든 하나님께서 만든 피조물은 하나님 앞에 전부 다 똑같이 사랑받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끼리 피부색이 다르다고 데려다가 사람을 급을 나누고 노예처럼 부려먹고 마음에 안 들면 다치면 그냥 죽도록 내버려두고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처음 이 땅을 만드셨을 때 그때 모습으로 회복되어 돌아가자. 그게 뭐예요? 노예를 해방시켜야 된다. 우리는 모두 똑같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피조물이기 때문에 아브라함 링컨이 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자기의 신앙에 맞춰서 이 일을 하는데 이거 하면은 아, 누군가가 나 죽일 수도 있겠는걸? 이런 생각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했어요. 당연히 했을 거예요. 암살 위험에 당연히 노출된다는 걸 그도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는 그걸 해냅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암살당해서 죽게 돼요. 사도 바울 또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에베소 장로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 사람들에게 사도 바울은 자신이 예루살렘에 가게 되면 어떤 어려움에 처하게 될지 모른다고 말하면서, 근데 이거 하나는 확실한 게 우리가 다시 얼굴 마주보고 만날 날은 없을 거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왜냐하면 본인이 죽게 된, 죽게 될 걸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사도 바울은 말씀을 통해서 그의 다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많은 선교지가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특히 우리 교회에서도 민주주의 국가는 아니지만 공산주의 국가에 가서 어렵게 어렵게 선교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공산주의 국가에서는 기독교를 안 좋아합니다. 왜 안 좋아해요? 왜 안 좋아해요? 공산당 간부와 일반 인민 사이에 계급이 있는데 교회에서는 하나님 앞에 모두가 똑같다고 이야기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체제를 뒤엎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기독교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런 곳에 들어가서 선교하시는 분들이 계시지요. 그런 곳에 들어가서 힘들게 선교하는 분들이 있어요. 공산 국가만 그럴까요? 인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인도도 보면은 카스트 제도 해갖고 딱 사람 계급을 나누죠. 브라만은 신들의 머리로 만들어졌다. 막 그 밑에는 신의 오른손 왼손 막 해갖고 뭐, 뭐 동물의 몸으로 만들어지면 불가촉천민 해갖고 그냥 길 가다가 맞아 죽어도 어디다 하소연도 못해요. 그런 곳에 하나님의 사랑은 없고 하나님의 자비는 없고 하나님의 평화는 없고 하나님의 정의는 없어요. 그런 곳에 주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그거 하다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옳은 얘기다 보니까 사람들이 미워하게 돼요. 내가 얼룩이 져 있으면은 나보다 깨끗한 사람한테도 얼룩을 묻히고 싶어요. 안 그러면 나만 더러운 것 같으니까. 사람 사는 게 다 똑같지. 너도 살다 보면 얼룩 좀 묻히고 살아야지. 이렇게 유혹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줄 아십니까? 근데 사도 바울은 그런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전하며 협박에도 굴하지 않고 하나님과의 말씀에 그 모든 것들을 전하는데 내 생명조차 아끼지 않고 그렇게 했어요. 도망치려면 도망칠 수 있었어요. 하지만 도망치지 않았어요. 그리고 잡혀갔어요. 그리고 죽었어요. 죽음 앞에서 인간은 하염없이 나약합니다. 제가 대학원 때 목회 상담 수업을 이제 들으면서 목회 상담 실습을 하는데 서울대 병원에 가가지고 병 환우들을 이제 상담하는 거예요. 어, 신청 받아서 상담을 하는데 처음에는 교회 다니시는 분들만 신청을 해요. 왜냐하면 약간 경미한 환우분들 위주로 하다 보니까 안 급해요. 나을 거라는 확신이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 다니시는 분들만 어, 저 상담 한번 받아볼래요. 그러면 신학생들이 와서 기도도 해주고 한다니까 아, 한번 만나서 얘기도 들어보고 그러고 싶다면서 신청을 해요. 그러고 나서 이제 한 한 달 정도가 지나니까 이제 매주 가서 하는 거예요. 두세 시간씩. 두 번째 달이 되니까 이제 교수님이 중환자실로 가보래요. 중환자실은요, 여기가 진짜 삶과 죽음의 경계가 여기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당장 오늘, 지금 당장 오 분, 십 분 뒤에 하나님께서 부르셔도 이상하지 않을 법한 분들이 거기 계셔요. 그냥 뭐 질병 때문이 아니라 사고 나서 온 것도 많고요. 와, 아주 그냥 그런 곳에 있으면 정말 죽음이 무서울 것 같아요. 그런 곳에 가게 되면요, 교회 안 다니시던 사람들도 와갖고 이렇게 교회 목사님 되실 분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상담해 준다고 하면은 내가 교회 안 다녀도 그냥 상담 받아보고 싶대요. 죽음 앞에서 내가 평생 살아왔던 거 다 허물어져요. 무서워요. 두려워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아, 나는 하나님 믿고요. 나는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아, 정말 죽음이 오 분 앞에 왔다고 하면은 아닐 거예요. 그 대부분 사람들이 또 그래요. 나는 죽는 건 안 무서운데 아프다 죽는 건 싫어요. 질병은 또 무서워요. 어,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 아, 빨리 죽어야지 해도 아프다 가는 건 싫대요. 아프든 어쨌든 죽음 앞에서 인간이 초연하기가 쉽지 않아요. 초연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고민해 볼 때 제가 한 가지 실험 예를 들어드릴게요.
사람들이 요새 막 전 세계적으로 막 문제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마약이에요. 마약. 옛날에는 뭐 키워가지고 그걸로 마약 만드는데 요새는 그냥 용액, 용액 섞어가지고 만드는데 그게 몸에 더 안 좋아요. 근데 그런 문제들이 많아요. 특히 어린 사람들한테, 어린 친구들한테 그 유혹에 약한 그 친구들한테 별의별 속임수로 다가갑니다. 공부할 때 이거 먹으면 각성 효과가 있어서 좋아. 잠 잘 못 자, 이거 먹으면 잠도 잘 와. 뭐 거의 만병통치약이에요. 거의 뭐 프로폴리스 약간 그런 느낌인가 봐. 그 뭐 먹으면 다 괜찮다. 근데 그거 먹으면 어떻게 돼요? 이제 마약돼서 가는 거예요. 미국 같은 경우도 보면은 마약으로 절여져 있는 도시가 있어요. 거기 가면은 아파? 진통제 비싸. 요거 마약성 진통제 이제 먹어봐. 먹다 보면 또 중독돼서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 마약 앞에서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 거예요. 제가 만약에 가서 첫 한 번 딱 하면은 저도 바로 중독될지도 몰라요. 얼마나 그게 사람을 의지를 꺾어놓는지 몰라요. 쥐한테 마약을 줘서 쥐한테 마약을 중독시킵니다. 그래, 그래가지고 얘가 어떻게 해야 마약을 끊을 수 있는가 하면서 여러 가지 시험을 하는 거예요. 대부분의 실험들은 사육장 하나에 쥐를 한 마리만 넣어놓으니까 얘가 마약을 끊을 생각을 안 합니다. 그러다가 어떤 실험장에서 이게 혼자 있으니까 문제다 하면서 쥐를 여러 마리 넣어요. 쥐가 자기들끼리 놀게 만들어요. 그랬더니 그 중에서 몇, 전부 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몇몇 쥐들이 마약을 끊더라는 거예요. 이 이야기는 뭐냐면요, 마약이라고 하는 것보다 자기 무리와 함께 즐기는 게 자기한테 더욱 즐거운 일이 되면은 마약은 치우는 거예요. 우리가 죽음이 두렵, 두렵습니까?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도록 내가 더욱 몰입할 수 있는 게 있으면 죽음이 두렵지 않아요. 죽음보다 내가 우선시하는 게 있으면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무엇을 내 인생에 가장 최우선으로 두는가를 우린 고민해야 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무엇이 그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했습니까? 말씀을 전하는 것, 복음을 증거하는 것. 그거 외에는 내 모든 것은 오물과 같다는 거예요. 저희 똥덩어리 같다는 거예요. 내 인생에 가장 중요한 건 저 세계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고 이곳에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게 내 인생에 제일 중요해. 내가 죽더라도 그걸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해. 내 사랑하는 가족, 내 이웃들, 내 교회에 있는 우리 교회 막 여러 사람들, 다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살아갔으면 좋겠거든. 그걸 위해서 내 목숨 좀 버려내겠어. 이걸 통해서 조금이라도 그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가까워져서 살아간다면, 그런 천국 같은 곳이 이 땅에 이루어진다면 내 목숨 초개와 같이 버려내겠어. 사도 바울 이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죽음이 두렵지 않아요. 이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역사를 하실까 궁금하고 기대되는 거지, 이걸 죽음이 두려워서 벌벌 떨면서 도망가거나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 또한 그렇죠. 과연 우리는 어떻습니까? 무언가를 위해서 여러분의 고통과 아픔과 어려움을 직면할 수 있는 그런 소중한 가치가 우리에게 있습니까? 교회를 다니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면서 부활의 사건을 알게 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가는 것이 그 무엇보다 소중한 가치임을 알고 있습니까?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이 인생에 있어서 무엇보다 소중한 것이 복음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 인생에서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예수님이 되길 원합니다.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주님과의 만남이 되길 원합니다. 주님의 복을 사모하는 게 아니라 그냥 주님을 사모하는 거예요. 신앙인은 주님께서 주는 복을 사모하는 게 아니라 주님을 사모하는 거예요. 주님을 사모하십시오. 주님을 사모하십시오. 주님을 사모하면 그 다음에 주님께서 그냥 따라오는 거예요. 복은 채워주시는 것은 그 다음에 따라오는 거예요. 일에는 순서가 있어요. 순서를 아는 게 중요합니다. 예전에 공부 머리가 좋은데 일머리 없는 사람들 있잖아요. 대부분 저는 그래도 일머리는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약간 그 게으른 사람들이 일머리가 좀 좋습니다. 안 하고 싶어서 이렇게 꼼수 찾고 잔머리 굴리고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그런데 아 군대에서 갔는데 이거 연세대 대학생이 이게 후임으로 들어왔어요. 외우는 건 잘해. 일을 너무 못해. 뭐가 먼저고 뭐가 나중인지 몰라. 이거 먼저 해야 되는데 엄한 거 하고 있어. 한번 말을 하면은 야 이거부터 해야 된다니까 하면 그건 이해를 못해. 하여튼 그냥 자기가 막 자기가 생각하는 루틴이 있어서 그냥 그거대로 해야 된대요. 그러다가 어떻게 돼요? 시간 하나에 못 맞추면 이제 끌려가서 단체로 말이죠. 욕 먹는 거예요. 어. 잠도 못 자게. 그런 사람. 그러면 안 된다고요. 뭐가 먼저인지를 알아야 돼요. 복이 먼저가 아니에요. 주님을 사모하는 것이 먼저예요. 신앙생활할 때 중요한 게 무엇인지를 알아야 돼요. 주님이 먼저예요. 내 안에 주님을 채우는 게 먼저예요. 복을 찾는 거 아니에요. 내 안에 주님을 먼저 채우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께서 자연스럽게 주시는 거예요. 왜? 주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으셨으니 자녀한테 독사 주거나 전갈 주거나 이러지 않는다고요. 좋은 걸 채워주셔요. 우리가 먼저 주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그게 먼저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걸 알고 있었기에 죽음이 두렵지 않았어요. 우리 대천장로교회 모든 성도분들이 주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잊지 않고 감사하며, 주님, 내가 그걸 통해서 이 땅에 주님 무서운 것이 없습니다. 두려운 것이 없습니다. 내가 이제 뭐가 더 두렵겠습니까? 주님 앞에 감사함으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주님, 이 시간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의 성전에 모여 마음밭에 씨앗을 뿌리는 심정으로 말씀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 통하여 주께서 주시는 진리의 자유를 사모하게 하시고 그 자유함을 통해서 세상의 억압에 넘어지고 어머, 넘어지지 않고 이겨내는 신앙의 승리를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우리의 입술이 주께서 주시는 참 진리로 인해서 찬양이 넘치고 그리고 기쁨과 용기, 지혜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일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교회 소식 전합니다. 다음 주 삼 부 예배는 남신도회 주관으로 남신도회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삼 부 예배 후에 각 신도회별 원래회가 있습니다. 이번 주부터 구역 예배가 재개됩니다. 구역, 예, 구역장님 분들은 구역 예배 드리시면 이제 보고하시던 거 잊지 말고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돌아오는 토요일 온가족 새벽 기도회가 있습니다. 새벽을 깨우며 첫 달을 시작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소망의 마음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인도 선교 물품 후원을 받고 있습니다. 구월 셋째 주까지 받고 있으니 십오 세 이하 어, 어린이들이 사용할 수 있는 물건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억지로 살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있는 것 중에 그래도 좀 나눔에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데 사용하고 싶은 물품들이 있으면 전해주시면 그 마음 감사히 받아서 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외의 광고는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축, 어, 예배 기도하고 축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시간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다짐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주시는 그 모든 은혜와 축복에 감사한 마음들을 모아 주님께 예물을 드리오니 주님, 이 예물의 손길 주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살펴주옵소서. 예물이 쓰이는 곳곳마다 주님 함께 하시고 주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사랑이 선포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이 바로 서게 하셔서 이 땅에 하나님의 정의가 세워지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도우시고 역사하신 은총이 지금 이 자리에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모인 주의 자녀 머리 위에와 지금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하지만 각 가정에서 마음을 다하는 귀한 자녀들의 머리 머리 위에, 그리고 질병으로 어려움과 고난 속에 있는 귀한 자녀들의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